형 뭐해 저기서?
몰라. 가자.
어? 아, 아빠야.
리카 누나가 삼촌이라고 하니까. 아, 오늘 장우는 유치원을 가고 그 유치원 안에 병원이 하나 있잖아요.
네네.
그 병원에 이제 니카랑 같이 가보려고 해요.
음, 오늘 진짜 받았으면 좋겠는데.
음. 안 되면 다른 병원이라도 가야죠.
가보자. 니카는 너무 예뻐. 오늘 바로 진찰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어, 빨리 와봐. 가봐야죠.
She like the feeling of like this. The feeling of like this.
아,
아. Nervous? Something is nervous?
Yeah, not always right like this.
아. 아유. 지금 그 소아과 선생님이 오늘은 아, 출근 안 하고 내일 출근한대요. 그래서 지금 예약을 했고, 어, 네네, 내일 오전에 이제 check-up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오전이에요?
그러면 지금 올라갔다가 좀 이따 장우 점심 먹기 전에 픽업을 해서 다 같이 여기 키즈카페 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가자.
가자.
어디 가요?
지금 장우 픽업하고 어, 키즈카페 가려고요.
음.
근데 키즈카페 가 있는 동안에 내일 이제 젤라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그마한 생일 선물 겸 뭐 또 니카도 왔으니까 니카 뭐 살 수 있는 게 있는지 좀 보고 그렇게 둘러보고 저희 또 편집하고 이러려고요. 가봅시다.
What do? What do? McDonald, what do what? What do? Like that? Rock is very far. Go!
친구들은 지금 키즈카페 니카랑 같이 놀고 있고, 니카랑 젤라랑 럼럼 선물 사러 가는 거죠?
네네. 네네. 맞을 것 같지 않아?
어, 사이즈 제가 쟀는데 여보?
얼마나? 이게 근데 팔이 이, 이렇게 되는 거라서.
한 뼘 한 손가락. 지금 니카 거 드레스 두 개 샀고, 럼럼이도 지금 어몽어스로 샀는데 장우도 요거 사면 이쁠 것 같은데 여보?
이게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사.
이게 제일 작은 거. 사.
요걸로 해요. 조금 커도 이쁘겠다. 드디어 다 샀어요.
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여기는 이제 상자를 포장해준 애가 따로 있거든요.
일단 드디어 드디어 다 샀어요.
어, 어.
럼럼이, 니카, 아,
럼럼이랑 니카 옷.
옷 샀고.
이거 내일 그 저기 병원 갈 때 입히고 싶어서 샀어. 그냥 이모맘.
음, 그래요.
응.
하고 저거 리본 있죠?
어, 어.
한국은 리본 요즘에 다 만들어져 나오잖아요.
어.
지금 저기 보면 저분이 리본을 저거 다 만든대요, 직접.
어, 맞아. 한국 그 뭐냐 그 선물 박스 가면 오빠 말대로 리본 다 만들어가지고 그걸 붙이면 되거든.
신기하다. 붙이잖아요. 예.
나도 하나 득템했어.
드디어 진짜 이 지긋지긋한 이거 우리 그 언제지?
가이사나에서 샀던 거.
오슬로 모알보알
어, 오슬로 멀벌 가이사나. 메트로에서 바꿨네. <laughs>
오래 썼네요. 그래도
여기 다 찢어졌어. 근데 너무 편해가지고 이 지갑이.
이거 편할까? 새로 산 것도?
그치? 근데 이, 여기가 조금 마감이 금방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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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되는데
마감을 이거 얼마짜린데?
백오십 페소.
근데 무슨 마감이에요? 이 정도면 high quality지. 수작업. 오.
와, 근데 진짜 잘했다. 대박.
그러면 오늘 쉬었다가 내일 점심 먹으러 가서 전, 어, 생일빵도 하고
네네. 어. 네. 선물, 생일 파티하고. <laughs>
가자.
오, 정말야. Are you policeman?
Your hands is here. Okay, Dario. Okay. This one is your wallet, okay?
아, 장호 police.
And then this is your gun. Okay, you catch.
Your gun.
You catch, huh? Oh, come here. I will help you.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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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Okay.
비장하게.
짜잔. 니까.
장우.
아, 장호. 장호.
Wow, you have a white.
엄마.
아.
장우 거.
이, 이, 이거 비행기야?
아, 비행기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장우 거.
와.
비행기?
장우 거.
귀여워, 장호야.
장우 입어봐.
몰라?
몰라?
몰라.
오.
이거 예뻐.
오, 이뻐.
어.
그거 누나 거.
어, 누나 만나 줘봐. 붙어 있어서 그래, 괜찮아. 그냥 줘봐, 누나.
우와.
오, very fit.
이거 맞아?
핏인가? 니까 여기 here try change.
깡.
여기 여기 this room.
엄마, 이거 뭐야?
아.
이것도 누나 거.
오.
완전 멋있는데?
응.
오! 완전 멋있는데?
응.
어.
아빠 잘 골랐지?
아빠가 고른 거야.
아빠 거안 거야?
아, 아빠 thank you 뽀뽀해줘.
어.
감사합니다.
공부를.
음.
어! 던지면 안 돼.
오, 딱 맞네.
Thank you, 삼촌.
오.
Thank you, mom.
Thank you.
아, 이쁘네. 아, 이쁘네, 이뻐, 이뻐.
Thank you.
아, 너는 엄마 아빠지, 장우야.
뭐라고? 장우 thank.
Thank you 삼촌, thank you 이모래. 어, 삐시네.
어?
엄마, 엄마 간다다.
엄마 감사하다.
뭐야?
누나.
누나 옷.
어, nice다.
오.
Thank you, Mom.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
어.
Wow, very nice.
어.
이거를 한번 돌려.
Wow.
아, thank you. Thank you 장우. 음.
니까, 니까 가난?
이쁘네.
예.
The strawberry like the uh, skirt?
Yes, ma'am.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Wow.
아, this one is 럼럼.
Wow. Oh, very like that one.
미 장우. 아, really?
아빠, 엄마.
장우 빠리야.
말해.
Oh, oh yes.
잠깐만.
<laughs> 어,
똑같다.
어, 이거
똑같다.
장, 장, 장,
아니, 이거 형아 거.
럼럼이 형 거, 럼럼이 형 거.
영화가 똑같다.
Oh.
이거 똑같다.
어, 똑같대. 어.
Oh, thank you, ma'am.
This one is 럼럼. 그거?
Come.
Here.
Here. 이또, 디또, 데레.
이, 이, 이게 뭐야?
Oh.
우와.
니까 누나 거.
이거는 너네는
Wonico.
장우야, 그거 살살 해야 돼, 살살.
누나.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안 돼, 안 돼. 이모, 이모.
주세요, 장우.
어. 어, 어.
이마나
이야, 이모.
Wow, very cute.
이거 아꼬픽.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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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picture.
<laughs>
왜 이거잖아.
지순.
와, 오케이.
지순, 자니제이.
Ma'am?
Or 자니제이.
디, 어.
<laughs> Thank you, ma'am. Thank you, sir.
Thank you.
이거 이거 해. Because together classmate, right? 응.
Thank you, ma'am. Thank you, sir.
뭐야?
아, 누나 거, 누나 거.
Give Jella, Jel, when Jella go to Malabuyo.
Jango.
아니,
장우.
Nona.
Broken
And then do do.
Oh, Nona.
아니 아니 아니. Broken데 장우야. 저 broken 하면 안 돼.
무슨
<laughs>
안 되죠, 뭐.
Thank you, ma'am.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ir.
아, thank you, thank you.
어디가?
Together.
어디가? Together.